후할 하나님의 사랑 심 사백 전이장 삼십이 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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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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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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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예수님의 주인 계심 로마서 십사 장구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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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제 권세에서 구원하신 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요한의서 3장 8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활. 예사람의 죽음, 로마서 6장 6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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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활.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, 로마서 5장 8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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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활. 예수님과 한 생명, 요한복음 15장 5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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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활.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, 골로새서 2장 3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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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활. 모든 것을 가진 자, 고린도후서 6장, 9절, 10절. 아멘, 아멘, 아멘. 후, 활, 사명, 요한복음 20장, 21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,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, 사랑해요. 원금제 사랑해요. 목사님, 사랑합니다. 우리 변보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도 사랑합니다